6일 성경 생명의 살 플러스 2023년 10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까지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동영상 해설을 들으시고 그 다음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면 더욱더 이해가 잘 됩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까지. 다음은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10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인생의 시간을 지혜롭게 삶의 주도권을 성령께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까지. 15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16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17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요약하면 지혜롭게 살라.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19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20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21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요약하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라. 세월을 아끼는 법을 깨달으라. 바울은 자세히 주의하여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는 좀 모호하게 들릴 수 있는 말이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의미가 명백한 가르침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라고 배웠고 율법을 묵상하고 익히고 가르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때가 악하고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고 허송세월하게 만드는 시대를 살고 있으니 더욱 깨어 시간을 아껴 말씀을 묵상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시간을 빼앗으려는 수많은 유혹이 있지만 그 모든 유혹을 끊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리석은 방탕함에서 벗어나라. 바울은 어리석음을 벗어나 주님의 뜻을 이해해야 한다고 교훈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세월을 아끼는데 세월을 아끼는 태도의 반대는 방탕함입니다. 바울은 술 취함과 같은 방탕한 생활에 빠져 허송세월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뜻을 이해하려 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세상 지식을 얻고 인맥을 쌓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면서도 하나님을 알고 거룩한 교제를 나누는 데는 그야말로 자투리 시간만을 들이는 성도가 많습니다. 참지혜는 무엇이 진정 의미가 있고 무엇이 영원한가를 아는 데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잡기 위해 전념하는 것이야말로 어리석고 방탕한 삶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따르기에 전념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온전한 예배 공동체를 세우라. 바울은 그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고 서로를 존중하며 피차 복종하는 관계를 이룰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방탕한 자들과의 만남이나 영상물에 빠져 시간을 보내는 어리석은 모습을 버리고 세월을 아껴 거룩한 지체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더 힘쓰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대인들은 역사상 가장 많은 여가 시간을 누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시간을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쾌락으로 채우려 한다는 데 있습니다. 헛되고 방탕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뜻을 헤아리기에 힘쓰고 성도들과 신실한 교제 나누기를 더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영원한 것으로 더 많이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지혜로 섬기는 자. 성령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 자는 타인을 섬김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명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고 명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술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지고 자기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게 되지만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가 있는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게 여기시는 바른 길로 행할 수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이러한 지혜에 대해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라고 교훈합니다. 성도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지혜롭게 행하기 위해서는 말씀 읽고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때가 악함으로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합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어리석은 자들처럼 방탕과 정욕을 따라 헛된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힘쓰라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낮아져 서로를 섬기라. 바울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고 권고합니다. 피차 복종하라는 것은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섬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겸손과 낮아짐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렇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보좌의 높은 자리에서 스스로 낮아지셔서 인간이 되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낮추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었고 죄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높은 자리에 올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부요하신 자로서 스스로 가난하게 되셔서 가난한 우리를 부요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당신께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셨으니 그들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피차 자신을 낮추어 서로를 섬김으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하라는 명령입니다. 성도가 이 말씀에 순종해 남을 자신보다 낮게 여기고 섬기려 하면 대부분의 갈등과 다툼이 사라질 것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다툼은 대부분 자신을 높이려는 교만한 태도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피차 복종하는 것은 약자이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 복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서는 높은 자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복종하지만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주님을 본받아 모든 사람을 섬기는 겸손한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지혜는 스스로를 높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와 달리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신 주님의 자기회생을 본받아 행하는 것이 성령의 지혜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성령의 지혜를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지혜로 사는 인생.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와 원리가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든 영역에서 우리 삶의 방식과 결과를 결정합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어리석은 세상에서 지혜 있는 자로 살 것을 촉구합니다. 바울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고 권합니다. 지혜 없는 자는 자기가 추구하는 최고선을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서 찾으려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그것을 찾을 수 없습니다. 빛의 자녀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주의 깊게 살피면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바울은 지혜 있는 자같이 살기 위해 세월을 아끼라고 말합니다. 세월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작정된 특정한 시간, 즉 카이로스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아낀다는 것은 속량 값을 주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세월을 아낀다는 말은 주어진 기회를 선용하라는 말입니다. 곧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무가치한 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하나님께 불충하는 일이며 어리석은 것입니다. 바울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두려움 없이 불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면서도 행위로 부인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당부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성령께서 마음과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도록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현재 명령형으로 이를 당부합니다. 곧 성령 충만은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지속되어야 하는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 충만한 삶을 신비적 체험이 아닌 일상의 모습으로 소개합니다. 먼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주를 찬송하는 삶입니다. 더러운 말은 입에 올리지도 말라고 경고했던 바울은 서로 화답하며 찬양하라고 권합니다. 중요한 것은 입술로만 아니라 너희 마음으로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찬양은 성령 충만의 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찬양함으로 성령 충만에 이를 수 있고 성령 충만의 결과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령 충만한 삶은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고 피차 복종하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는 항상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삶에는 감사할 일이 항상 있습니다. 감사가 없는 삶은 성령으로 충만한 삶이 아닙니다. 피차 복종하는 것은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는 것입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지혜는 단순한 처세의 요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섭리를 알아 감으로 얻는 삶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루는 삶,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서로 화답하며 찬송하는 삶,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하며 서로 섬기는 삶으로 세상에 참된 지혜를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시간을 지혜롭게 삶의 주도권을 성령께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까지. 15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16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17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요약하면 지혜롭게 살라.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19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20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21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요약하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살 플러스 2023년 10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